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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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y god.
맞다. 오, 좋아, 좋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괜찮다.
이거 뭐 뜰채 떠야 돼요? 뭘 어떻게 해야 돼요? 작살, 작살 꺼낼까요? 어떻게 할까요? 뜰채 쓸까요? 야, 이거 당황스럽네. Oh my god. 이야, 씨.
이거 나중에 뜰채는 그냥
대성어 첫 무늬 오징어.
예. 와, 끝났다, 이거. 끝났다. 우와.
사진, 사진.
사진, 사진, 사진도, 사진도 동시에. 오케이. 와, 크다. 우와, 씨.
딸려오나? 딸려오나? 문이네.
Oh my god.
문이다.
Oh my god!
문어다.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야, 이, 이거는, 야. Oh my.
이제.
오! 크다, 크다. 크다. Oh my god. Oh my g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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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재미를. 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이야. Oh my god. Oh my god.
아, 좋아, 좋아, 좋아.
Oh my god.
아, 사이즈 괜찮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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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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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대성어 첫 먹물.
야, 이거. 형, 저 깔끔한 성격인데, 이러, 이러시면 안 되는데요, 형. 형, 저 굉장히 깔끔한 성격인데. 형, 들어봐봐요. 형, 저 굉장히 깔끔한 성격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y God.
알래스카 레드베어 또 알아?
에? 형, 이거 Alaskan red bear가 잡기에는 이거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형. 연어 같은 거 잡아먹지. Alaskan red bear가 오징어를 잡아먹는 건 처음 보는 거라서, 형. 당황스러운데.
나이스 히트. 야, 더블 히트.
어? 더블. 형, 이거 어떻게 해요, 형? 이거 뜰채 떠줄까요?
어, 뜰채 줘봐라.
형, 이 뜰채 보면 안 느껴져요? 무늬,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사진 한 방 찍게, 저거.
네. 형, 무늬 오징어를 얼마나 오래 했는지 안 느껴져요? 뜰채 보면서.
어?
이 정도로 오래 해야지 이 정도 뜰채 갖고 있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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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같이요.
하나 찍.
더블 히트. 오, 더블 히트. 자, 자, 엔에스
이쪽에 불빛 있는데, 불빛 있는데, 여기.
스텝 김일곤님.
야, 니게 크다.
오케이. 엔에스 스텝 김일곤님.
야, 안, 안 나와, 안 나와, 두 개가.
알래스카 레드베어 김천수님.
아야, 자, 자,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올리죠, 이제. 뜰채.
오케이, 됐어. 아, 야, 됐어.
어마!
잠깐만, 내가 될게.
형, 이거 뜰채 쓰다가 맞을 것 같은데. Oh my god, oh my god. 오.
오케이.
됐다. 형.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보자. 저 뜰채 좀 줘라.
응. 어마! 어마! 놓쳤어요?
아니, 아니, 저, 저거 내가, 내가 띄줄게.
우와, 뜰채 될 때마다 먹물을 쏘는데 보통 놈들이 아니구만.
자, 딱 들어봐요.
와, 보통 놈들이 아니구만. 뜰채 되자마자.
사진 찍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자, 엔에스 포항권 무늬 스텝을 맡고 계신 김일곤님. 오케이.
이거는 요 앞에 놓으면 떡 좋은데. <laughs>
오씨, 동영상이야. 에스 육삼이 엠. 현석이 형이 잡았어요?
네.
자, 엔에스 에깅 스텝을 맡고 계신 김현석 프로님입니다. 무늬한테 당했습니다. 연타. 무늬 연타.
영상 잘 찍어줬어. 어. 야, 씨, 뭔데?
오케이.
와, 참.
요거, 요 선장 거, 선장 거.
야, 이런 게 막 느껴진다.
그게 느껴졌다고요, 로드에서? 엔에스 로드에서 그런 게 느껴졌다고요?
와, 방생.
어, 그거요. 알았습니다. 잠깐요. 방생의 뜻은 알겠습니다. 자, 알래스카 레드페어 김천수 프로님. 원조 프로입니다.
아.
원조 프로님.
오케이.
아, 씨알 좋다.
뜰채? 뜰채 겁나 많은데 더, 더 가-, 갖다 놔야겠다. 형, 근데 뜰채 들이대면 그쪽으로 딱 쏴요. 얘네들이 보통 그거, 그게 아닌데요. 얘 명사수인데, 애들이. 뜰채 쪽에다가 먹물을 딱 쏘는데요.
해야지.
얘네들이 보통 그게 아닌데요. 이게 함부로, 함부로 거시기 했다가는 이게 공격을 사람이 당해서 오히려 이게 가해자가 되거든요. 무늬오징어가 보통 놈들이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일자다리, 오자다리!
잘한다, 잘한다.
자, 엔에스. 자, 에긴 프로스텝을 맡고 계신 김일곤 님입니다. 자, 자, 김일곤 님께서 요, 요쪽에서 해 지기 전부터 입질을 받아서 계속 한 라인 타고 있습니다. 입질을 초반에 못 받았으면 옮겼을 텐데 초반부터 입질을 받아서 확인시켜주고 그 자리에서 계속 잡고 있습니다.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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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에스 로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엔에스 동해안 무늬 조금 맡고 계시고요.